빨리 할아버지부터 와. 아, 밀란. 괜찮아. 강현아.
괜찮아.
어, 나 밀란.
밀라나, 일로 와. 너 아픈 거 잊지 마.
다리 아파. 하지 마.
강현아, 발 빼라고.
강현아, 발 빼. 똥 마렵잖아.
빨리 발 빼.
어, 빨리 가자.
제이야.
아, 힘들어. 어우. 조강이야, 빨리 와.
어, 나,
야, 나 이거 팔자 차고 거 봐. 나 팔자 차고 거 봐.
난, 난 안 했어.
조강이야, 빨리 와. 빨리 일로 와.
수호미는?
주차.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표정 봐.
그거 아니야? 괜찮은데?
밀라나, 일로 와. 앉아. 앉아.
어? 코가 언제, 언제 털을 잘랐지? 뭐야, 얘 지금 밀란이 보고 오는 것 같은데?
어, 밀란이 보고 우는 거야.
코코가 너무 많이 움직여?
코코는 인형처럼 앉아있는데.
코코가 왜?
집에 이렇게까지, 집에 개는 많아도 이렇게까지 발광하는 개는 없으니까.
어.
오빠네.
강현아, 살살.
오빠 보고 웃을 거지?
누가 왔어? 어? 그렇지.
앉아, 앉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깍두기가 엄청 웃어.
진짜 어이가 없다.
다리 아프다며.
강현아, 바지 입어. 바지, 강현아, 바지 입어. 바지 입으라고.
힘들어하지 말고. 응?
바지 입어.
얘 가식적인 거 봐라, 얘. 제이 울려놓고.
쟤 울었어. 밀란이 보고.
멈머잖아, 멈머. 멈머잖아, 멈머.
이 밀란 저렇게 얌전할 수 있다니.
오빠 너무 좋아.
밀란이. 뭐?
언니, 녹차볶음밥 먹어도 배가 터지겠는데?
밀란이 또 다리 절어. 흥분해가지고 뛰어가지고.
야, 밀란이. 왜? 한 살 정도. 올해도 먹방 하면 나왔구만.